연길시에 사는 배주환은 어릴 때 풍을 맞아 입이 삐뚤어졌으나 신체는 건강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마흔두 살이 되도록 빈둥거리며 동생들이 벌어오는 돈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생이 준 돈으로 마작방을 찾았던 주환은 그곳을 운영하던 동갑내기 여사장 진여화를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돈을 벌기 위하여 외국에 나갔고 외아들도 타지에 있었기에 려화는 혼자 마작방을 운영하였습니다. 당시 그녀는 은밀하게 열네 살 연상인 박일만과 깊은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훈춘에서 가족들과 함께 살던 일만은 연길에 올 일이 있으면 이십 일 정도 그녀의 집에서 지내며 운우지정을 나누었는데 우연히 이를 알게 된 주환은 려화를 건드릴 마음을 먹게 됩니다. 아마 열네 살 많은 남자보다는 자신이 더 낫다고 생각하며 자신감을 가졌던 것이 아닐까 추측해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열한 시 반 마작방 운영이 종료되어 다른 손님들은 전부 돌아갔음에도 그는 홀로 남았습니다. 진작부터 려화를 흠모하였소. 남편이 외국으로 떠나고 얼마나 외로웠는지 몰라요. 일찍 날 찾아올 것이지. 의외로 쿨하게 려화는 그의 마음을 받아주었고 그들은 그날 밤 성관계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 그들의 깊은 관계는 계속되었습니다. 약 십일 개월 후 어느 날 그는 훈춘에서 온 일만이 그녀의 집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려화는 일만과의 관계도 계속 이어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주환은 진여화의 곁을 떠나 당장 훈춘으로 돌아가라 라는 경고 쪽지를 그녀의 집 출입문 틈에 끼워두었습니다. 그 쪽지를 본 일만은 은근히 겁이 났지만 려화와 밤을 보낸 후 다음날 훈춘으로 돌아갔습니다. 주환은 그녀에게 다시는 그 늙은이와 만나지 마오 라고 말하였고 려화는 시샘할 것 없어요. 그분의 아내가 요즘 외국에서 돌아와 꼼짝없이 집에 있어야 합니다. 라며 그를 달래었습니다. 사실 일만은 여화와 만나며 그녀에게 꾸준히 금전적인 지원을 하였고 주환은 오히려 그녀로부터 번번이 돈을 구웠으니 어찌 보면 그녀는 주환을 남자로서 더 좋아했던 것 같기는 합니다. 한편 마작방이 종료된 어느 날 밤 열한 시 주환과 일만이 없는 상황에서 정력이 끌어올랐던 그녀는 열두 살 어린 배경만을 유혹하였습니다. 경만은 딱히 그녀에게 이성적인 감정을 느꼈던 것은 아니었으나 그 역시 마침 아내가 없던 상황이기도 하여 성관계에 응하였습니다. 이를 계기로 그들은 주기적으로 사랑을 나누었는데 그 관계가 만족스러웠는지 그녀는 주환을 본체만체하며 멀리하였습니다. 어느 날과 다름없이 그녀와 경만은 성관계를 마친 후 잠에 들었는데 이튿날 새벽 경만은 이상한 낌새를 느꼈습니다. 누나, 밖에 나가 누가 있는지 보오. 밖에 나가 동태를 살피고 온 그녀는 아무래도 주환인 것 같다고 말하였습니다. 실제로 그 사람은 주환이 맞았습니다.
경만이 그녀 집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고 질투심에 뜬 눈으로 밤을 새운 채 주한은 그곳을 서성였던 것입니다. 그로부터 약 십 일 후 려화가 마작방에서 일하던 가운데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주한인 것을 눈치챈 그녀는 일부러 받지 않았으나 전화는 계속 걸려왔습니다. 그녀는 어쩔 수 없이 손님인 민정춘에게 대신 받아달라고 하였습니다. 누구요? 려화를 찾습니다. 려화는 없소. 혹시 민동무 아니요? 급한 일이 있어 그러니 좀 바꿔주시오. 그녀의 부탁으로 정춘은 려화가 없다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얼마 후 주한이 씩씩거리며 마작방으로 찾아왔고 여덟 살 연상인 정춘을 보더니 이 개자식이라고 욕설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재떨이를 들어 정춘의 머리를 가격하였습니다. 이를 본 주변 사람들이 말려 다행히 더 이상의 불상사는 없었습니다. 그날 밤에도 그녀와 경만은 만났는데 경만은 무언가 불안함을 느꼈는지 누나, 그 자식 조심하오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나 려화는 괜찮아. 그 입비뚜리는 내 말 잘 들어. 내가 욕해도 듣고만 있어 라고 대수롭지 않게 말하였습니다. 그러나 경만의 불안은 실체가 있었습니다. 당시 주한은 배신감을 이기지 못하고 그녀를 죽일 계획이었지만 경만이 그녀 집에 있어 실행에 옮기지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며칠 뒤 결국 일이 터지고야 맙니다. 손님들이 모여들기 전 오전에 주한은 그녀를 찾아가 려화, 오늘 저녁에 가겠으니 문을 걸지 마오 라고 통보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날 밤 칼을 소지한 채 그녀 집에 찾아갔고 려화는 주한의 말대로 그가 들어올 수 있도록 문을 잠그지 않았습니다. 주한은 그녀 집에 들어가며 려화가 진정 나와의 관계를 그만두겠다고 하면 정말 죽여버릴 테다 라고 다시 한번 다짐을 하였습니다. 이런 계획을 눈치채지 못하고 려화는 오늘 마지막으로 들어오게 한 겁니다. 오늘 이후로 다시는 오지 마세요. 진정 려화를 사랑하오. 그냥 관계를 유지하기요. 안 됩니다. 이제는 꼴도 보기 싫어요. 려화는 주한과의 관계를 진심으로 마무리할 작정이었습니다. 그는 옷을 벗고 려화에게 달려들었고 그녀 역시 마지막이란 생각으로 그를 받아주었습니다. 주한은 관계 후 담배를 피우며 다시 한번 고민하다가 결국 결심을 굳혔습니다. 주머니에서 칼을 꺼낸 그는 아무것도 모르고 침대 위에서 눈을 감고 있던 그녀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칼로 그녀의 배를 찔렀습니다. 그런 후 소리를 지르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으로 그녀의 입을 틀어막고 재차 마구 가슴을 찔렀습니다. 려화는 즉사하였습니다. 며칠 동안 연락이 없자 가족들이 그녀의 집을 찾았고 시체를 발견하였습니다. 공안의 수사가 개시되었는데 범행 현장에서 발견된 정액 디엔에이가 주한과 일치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부인할 수 없는 증거 앞에서 그는 모든 것을 자백하였습니다. 이천오 년 팔월 십일 법원은 범행 수법이 잔인하고 결과가 중하여 엄벌에 처해야 한다며 그에게 사형을 선고하였습니다. 이천오 년 십이월 이십육일 그에 대한 사형이 집행됨에 따라 목숨으로 죗값을 치렀습니다.